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재택근무 중인 저는 아침부터 컴퓨터 앞에서 편집하느라 바쁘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제 옆에 앉은 마님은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 마님의 직업은 만화가랍니다. 지난 3년 동안 저희 가족의 따뜻한 모습을 담은 만화를 인스타그램에서 연재하고 있었는데요. 인기가 점점 많아지면서 최근에 네이버 웹툰에서 정식 스카우트 제의도 받게 되었다고 해요.
이거
마님네 미국 시골집.
우리 집이야.
와,
네, 올리버, 나, 이거는 수지, 이건 체리.
귀엽다.
공주는 약간 멍하잖아. 그 크림도 좀 멍하잖아. 밀라바랑 왕자.
그래서 마님이랑 시간 거의 못 보내고 있어요.
네.
요즘
일이 먼저죠.
남편보다 일이 먼저.
아니야.
참. 아마 연재가 시작되면 마님은 더 바빠지겠죠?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을지 남편으로서는 걱정되는데요.
근데 솔직히 그림 그릴 때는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긴 해요. 뭐 작업량은 많지만 우리 행복한 이야기를 담는 거잖아.
아,
그래서 막 몸은 힘들지만 그래도 막 행복한 마음으로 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아, 사람들한테. 내 만화를 통해서. 나도 이 만화 보니까 행복하다 이렇게 느껴주시는 것 같아서.
보람이 있네.
맞아.
마님 말대로 행복을 가득 채운 이야기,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저희가 둘 다 풀타임으로 일을 하다 보니 큰 고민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체리의 양육 문제인데요. 그래서 체리가 돌이 지나자마자 어린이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었답니다. 그런데 미국도 한국만큼 어린이집 들어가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거 깨기야.
깨끼 귀엽지? 조금 있으면 우리는 어떤 선생님이랑 같이 대화해야 돼. 체리 학교 가야 돼, 내년부터. 알아? 학교 가고 싶어? 친구 만들까? 생각보다 미국에서도 유치원에 들어가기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보니까 이거 대기, 그 웨이팅 리스트, 대기 리스트, 예, 그 기다리는 시간 진짜 길어요. 가끔 1, 2년 정도 기다려야 돼요.
핑크색?
이제 29개월이 된 체리, 3살이 될 때는 다닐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결국 화상 미팅으로 어렵게 만난 선생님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드려보고 체리와 간단한 인사도 드려보고
You can add it for their class and down the hallway. Sorry it's so dark during nap time.
No problem. 이렇게 간단하게 내부 시설도 구경해보는데요. 하지만 대기가 너무 길어서 아마 내년 가을에야 다닐 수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답니다. 내년 가을이면 체리가 거의 4살이 될 나이.
붙이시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맞벌이를 하면서 동시에 체리가 4살 될 때까지 집에서 양육을 해야 한다는 소린데요.
안
그래도 체리는 굉장히 순한 편이긴 해요. 공감 능력도 아주 높아서 큰 말썽을 부리는 일이 잘 없거든요.
엄마, 이거 깨기가 아니라 버스 침대야. 버스
그나마 말썽을 부리는 것이라면 이렇게 신발을 집 안으로 가져와서 장난감들의 침대를 만들어 주는 것이랍니다.
차 침대 차려줄게.
체리의 최대 말썽도 이렇게 귀여운 수준이니 육아하는 것이 사실 아주 어렵진 않긴 하죠.
진짜 맛있네. 버터랑 꿀 들어있어.
꿀 때문인가? 좀 신기하네. 하지만 훈육은 다른 문제랍니다. 며칠 전 밥 먹기 싫었는지 다 먹었다며 내려달라고 하던 체리. 얼마나 서럽게 눈물을 흘리던지요. 하지만 운다고 내려줄 수는 없어요. 모두의 식사가 끝날 때까지 앉아있는 것이 예의라고 체리에게 알려줘야 하니까요. 조금만 참아. 그래서 다음날 똑같은 이유로 울 때
근데 다 먹은 거 아는데 엄마랑 아직 아빠랑 아직 냠냠하고 있잖아. 그래서 체리 조금만 더 앉아서 기다렸으면 좋겠어. 그건 식사 예의라고 해. 한국에서 기억나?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엄마랑 아빠랑 다 같이 앉아서 얌얌하고 다 같이 앉아 있었잖아.
이렇게 화내거나 소리 지르지 않고 차분하게 설명했더니 울음을 그치고 버퍼링에 걸린 체리. 때를 많이 쓰기 시작할 때 그냥 체리한테 설명해 주려면 바로 이해하고 너무 가요. 가끔 시간 좀 걸리지만 하지만 이렇게 한 방에 훈육에 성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음 날 아침.
아빠야,
깨끼야, 아빠 지금 먹고 있어요. 아빠 밥 먹고 있어.
지금 식사 시간이야.
배고파요. 조금만 기다려.
응?
우유 줄까?
응, 안 놔줄 거야. 이거 다 먹고 식사 시간 끝나면 깨끼랑 엄마랑 깨끼방에 가서 같이 재밌는 장난감 놀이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지금은 식사 시간이잖아? 그래서 밥 먹어야 되는 거야. 의자에 앉아서. 이해해? 기다려야 돼. 깨끼 안 먹어, 억지로 안 먹어도 돼. 근데 앉아 있어야 돼. 식사 시간에는 앉아 있어야 돼서 그래. 밥 먹는 시간이잖아, 식사 시간. 음식 다 먹고 엄마 깨끼 꼭 안아줄게.
엄마, 안녕하세요.
아니야, 지금 먹는 시간이야.
이제는 마른 눈물까지 쥐어짜는 체리. 체리가 이렇게 못난 얼굴로 떼쓰는 건 처음 보시죠? 이렇게 저희는 최근 일주일 내내 식사할 때마다 체리와 훈육으로 씨름해야 하는데요. 왜 이렇게 애를 울리면서까지 훈육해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린이집도 안 가는 체리에게 규칙과 예절을 알려주는 사람은 저희뿐이거든요. She needs to learn her table manners.
너 개굴 말이야.
이날 특별 메뉴는 집에서 끓인 된장찌개, 그리고 주말에 국물 메뉴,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통삼겹살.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아주 요리가 잘 되었는데요. 저와 마님이 협동해서 식사를 차리는 동안 칭얼대지도 않고 혼자 잘 놀아준 체리. 과연 오늘 식사 예절은 얼마나 좋으려나?
이러고도
짠, 아빠랑 짠해. 잘했어. 매실차와 우유컵을 부딪히며 식사 시간이 시작하는데요.
여기다가
삼겹살도 넣고 밥도 넣고. 아빠도 할 거야. 봐봐. 하나, 둘, 셋. 저달아 크게 입을 벌려보는 체리. 우와. 우와.
크게 앙 이렇게 해야 돼.
맞아, 맞아. 그렇게. 체리도 열심히 입에 삼을 넣어보는데요. 그렇게 평화롭게 식사를 이어가던 체리. 갑자기
얌얌얌얌 다 먹었다. 다 먹었습니다.
잘했어. 근데 우리는 아직도 먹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줘. 내려달라는 말에 기다리라는 말을 들은 체리. 어제까지만 해도 기다리라고 하면 뿌앵 했는데 과연 오늘은 어떤 반응을 볼까요?
뚜두두두두 뚜두두두두 뚜두두두두
조심해야 돼.
와, 노래 부르고 있어?
뚜두두두두 뚜두두두두
식사 시간이 끝날 때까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완전히 이해했는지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하고 노래를 부르는데요. 춤도 추고요.
뚜두두두두 뚜두두두
와, 좋다. 그러다가
뚜두두두두
아,
네, 손 씻을 거야. 근데 엄마랑 아빠랑 지금 식사 시간이니까 얌얌하고 있잖아. 식사 시간 끝나면 우린 다 손 씻으러 갈 거야.
다 먹었습니다.
네, 조금 기다리세요. 아직 식사 시간 안 끝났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노래 불어도 되고.
뚜두두두두 뚜두두두두
안 우네 이제?
효과가 있나 봐. 그렇게 체리는 이제 울지도 않고 웃으며 춤만 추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체리라도 완벽할 수는 없는 법.
알고 있네.
참을성이 바닥나자
엄마 손 씻어주고
조금만 기다려.
띵글띵글게
맞아.
손이 띵글띵글게
우와.
TV 보기랑
근데 지금 우리 식사 시간 끝나면 볼 거야. 기다리세요.
다 먹었어.
깨끼 다 먹은 거 아는데 우리 아직 얌얌하고 있잖아. 엄마랑 아빠 얌얌하고 있잖아.
그렇게 무시무시한 뿌잉 타임이 다시 찾아오는 듯 했는데요. 거의 끝났어. 조금만 참아.
봐봐, 엄마 쌈 먹는다. 봐봐, 쌈 먹는다.
아빠도 거의 끝났어. 우리 먹방 보는 게 어때요? 아빠랑 엄마 먹방 재밌게 구경할 수 있어요. 그치? 그렇게 제 호출을 들으며 진정하더니 이제 그냥 멍을 때리는 체리. 아무리 울어도 아무리 떼써도 결국 식사 예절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확실히 알기 때문입니다.
와, 식사 시간 끝났습니다.
박수! 자, 손 씻으러 갈까?
손 씻으러 가자.
그렇게 오늘 식사 시간에는 눈물 한 방울 없이 평화롭게 예의를 잘 지킨 체리. 혼자 화장실로 가더니 기분 좋게 스스로 손을 씻는데요. 아이고, 얼마나 뿌듯하고 개운할까요?
잘하고 있어요.
기분 좋은 건 저희뿐만이 아니랍니다.
왕자,
닐라바도 수지도.
수지, 왕자, 공주, 셋, 셋. 알았어. 그래.
남은 삼겹살을 간식으로 사이좋게 나눠줍니다.
왕자, come here.
손에 남은 삼겹살 기름까지 사이좋게 싹싹 핥아먹고. 자, 이제 진짜 끝. 다음에도 즐거운 식사 시간으로 만나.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생각보다 훈육이 정말 어렵습니다. 사실 체리 울었을 때, 뿌잉했을 때 개인적으로 마음 많이 아팠어요. 그래도 끝까지 해냈습니다. 어느 정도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똑같은 개념으로 체리한테 훈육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린이집 충격이죠. 여기 원래 미국에서 그런 문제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이런 문제 있을 줄 몰랐어요. 근데 보니까 확실히 어렵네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의 표현 table manners, 식사 예절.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들 중에 갑자기 뭐 친구가 막 더럽게 먹고 있으면 아, you don't have good table manners. 한번 말해보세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마지막에 예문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오늘의 표현. 식사 예절. Table manners. Cherry is learning her table manners. Cherry is learning her table manners. Cherry has good table manners now. Cherry has good table manners now. It's important to have good table manners. It's important to have good table manners. Your sister has terrible table manners. Your sister has terrible table manners. 와, 재밌다.
쭈쭈쭈.
어, 점점 빨라진다.
빨리 먹으라고?
긴장돼, 긴장.